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짱입니다. 항상 롤 스토리를 보면 자신의 스승을 죽인 챔피언이 많다고 느꼈는데요. 정작 스승을 죽여야 할 탈리아는 죽이지 않고. 휴. 오늘은 스승을 죽였던 챔피언들이 누가 있었는지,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베인. 부유한 부부의 외동딸로 태어난 베인은 어린 시절부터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의 부모가 마녀에게 목숨을 잃게 되면서 베인의 삶은 백팔십 도 변하게 되는데요. 바로 어둠의 사냥꾼이 되어 어둠의 존재들을 사냥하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스승인 프레이를 만나 흑마법과 관련된 것들을 배우고 엄마처럼 생각하며 잘 따랐습니다. 시간이 흘러 자신의 부모를 죽인 마녀에 대한 소문이 들려왔고 베인은 스승 프레이와 함께 사냥을 나섰습니다. 베인과 프레이는 마녀를 따라가던 중 베인이 마녀의 부하에게 큰 상처를 입게 되고 스승 프레이는 놀라 늑대로 변신해 베인을 공격한 마녀의 부하를 죽였습니다. 베인은 자신의 스승 또한 흑마법을 사용한 어둠의 존재라는 사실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자신의 스승을 활로 죽였습니다. 라이즈. 젊은 마법사 라이즈는 그의 스승 타이러스와 함께 룬에 대한 공포감을 가라앉히고 룬 사용을 방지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룬의 위력을 알아버린 여러 전쟁 국가들 사이에서 룬 사용을 막는 것은 점차 힘들어졌습니다. 이후 룬 전쟁이 계속해서 발생하면서 룬테라 전역이 위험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타이러스와 라이즈는 룬 전쟁을 막기 위해 룬테라 전역에 있는 룬들을 계속해서 모았고 점점 희망이 보이는 듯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라이즈는 스승이 내린 임무를 수행하러 잠시 다른 지역으로 떠났는데 이케시아 발로란 남서부 지역에서 또다시 큰 충격이 감지됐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라이즈는 스승이 살아있기를 바라며 빠르게 남서부 지역으로 달려가는데 다행히도 스승은 살아있었습니다. 하지만 라이즈는 경악하고 마는데 바로 스승이 직접 룬을 사용한 것이었습니다. 라이즈는 세계의 평화를 위해 어쩔 수 없이 룬에 타락한 자신의 스승을 직접 죽이고 맙니다. 제드. 고아였던 제드는 당대 최고수라 불리는 쿠쇼 대사부의 손에 키워졌습니다. 어려서부터 닌자 무술에 엄청난 재능을 보였고 수련생 중에서 제드와 실력을 겨룰 수 있을 만한 인물은 쿠쇼 대사부의 친아들 쉔이 유일했습니다. 제드는 자신이 쿠쇼 대사부의 아들이 아님을 한탄하며 더 강해지기 위해 닌자의 규율을 어기게 되는데 문중사원의 출입이 금지된 방에 몰래 들어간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절대 상자를 열어보아선 안 된다고 배웠으나 강해지고 싶었던 제드는 뭔가에 홀린 것처럼 내용물을 엿보고 말았습니다. 그림자 비급을 완전히 손에 넣지는 못했으나 강해진 제드는 쉔을 압도했고 이제는 쿠쇼대사부의 총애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쿠쇼대사부는 제드가 그림자 비급에 손을 댔다는 사실을 알아차렸고 그를 문파에서 내쫓았습니다. 젊은 닌자였던 제드는 파문의 굴욕을 아는 채로 몇 년 동안이나 정처 없이 떠돌아다녔고 이내 스승에 대한 원망만이 남았습니다. 아직 완벽한 그림자 비급을 손에 넣지 못한 제드는 그림자 비급을 완성하기 위해 다시 스승을 찾아갑니다. 스승은 나머지 그림자 비급을 숨겼고 그런 행동에 화가 난 제드는 스승을 죽이고 맙니다. 신드라. 아이오니아에서 누구보다 강력한 마법을 가지고 태어난 신드라는 자신의 힘을 잠시도 썩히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신드라는 자신의 강력한 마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항상 자랑하며 다녔고 그 사람들에게 자신의 강력한 마력을 인정받을 때 기쁨이라는 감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강력한 힘을 제어하지 않는 신드라의 모습에 걱정이 된 아이오니아 장로들은 그녀를 외딴 사원의 늙은 마법사에게 맡기기로 합니다. 그 후 늙은 마법사를 스승으로 여기고 열심히 수련했습니다. 그런데 신드라는 수련을 하면 할수록 강해지기는커녕 마력이 점점 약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스승을 찾아가 자신의 마력이 점차 약해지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더 이상 진실을 숨길 수 없다고 판단한 스승은 마력을 제어하는 힘을 길러주기 위해 그녀의 마법을 약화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신드라는 엄청난 배신감을 느꼈고 스승에게 당장 자신을 억누르고 있는 주문을 풀어내라며 소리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힘에 무서움을 느낀 스승은 뒷걸음질치며 자제력이 부족하다면 영원히 마법을 쓰지 못하게 힘을 빼앗겠다며 타일렀습니다. 그러나 그 말은 신드라를 진정시키기는커녕 더욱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신드라는 분노에 가득 차 자신이 가진 모든 마력을 끌어모아 늙은 스승을 들어 올린 뒤 벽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로 인해 스승은 즉사하고 맙니다. 네, 오늘은 스승을 죽인 챔피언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영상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롤스토리로 만나요. 안녕. 마녀에게 목숨을 잃게 되면서 베인의 삶은 백팔십 도 더... 데마시아 부유한 부부의 외동딸로 태어난 베인은 어린 시절 어린 시... 젊은 닌자였던 제드는 파문의 굴욕을 아른 아블라블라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타이러스와 라이즈는 룬 전쟁을 막기 위해 룬테라 전역에 있는 룬들을 계속해서 모았고 점점 희망이 보이는 듯 보이는 블라블라.